t.d lemons ain't soft as your mama's tit but it's real milk go on <laughs> and the pianist looked like he had four hands for all the notes he was hitting I still ask myself if I did the right thing when I abandoned his floating city. And I don't mean only for the work. 한때 대서양을 오가던 여객선, 버지니아에서 트럼펫을 연주하던 맥스는 그의 존재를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한 친구를 몹시 그리워하죠. Con. Not bad. 어쩌다 보니 악기까지 팔아야 할 형편까지 왔지만 헐값의 트럼펫을 넘긴 맥스는 주인의 허락을 받고 마지막 연주를 해봅니다. 그런데 그의 연주를 무심코 듣고 있던 주인은 왜 레코드판을 꺼내들고 이런 말을 하죠. 그날 밤 세상이 모르고 있던 한 사내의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됩니다. 아메리카! 19세기가 끝나갈 무렵 유럽과 미국을 오가던 대형 여객선 버지니아호는 다양한 인종과 계층의 사람들을 실어나르죠. 노예나 다름없는 하층의 노동자들 기회의 땅 미국으로 이주하는 가난한 이민자들 그리고 단지 여행에 나선 1등 칸의 귀족 등 대략 2천여 명이 넘는 승객이 버지니아호를 이용하죠. 또한 귀족들을 위해 매일 밤 열리는 연회에선 음악 소리가 멈추지 않습니다. 트럼펫. We've already got musicians on board. Next. 멋들어진 트럼펫 연주로 간신히 버지니아호에 탑승하게 된 맥스는 첫날부터 특별한 친구를 사귀게 되죠. 엄청난 배멀미에 정신없이 헤매던 그때. Come with me. I will c misery. 그는 단한 번도 육지를 밟아본 적이 없는. 특별한 이름의 사내였습니다. 귀족들이 흘리고 간 물건이 있는지, 연회장 바닥을 뒤지고 있던 대니는한 버려진 아기를 발견하고. TD <laughs> 그렇게 버려진 아이를 아들 삼아 열심히 키웁니다. 자신의 이름과 발견된 상자의 이니셜 그리고 그해 연도를 조합한 특별한 이름을 가진 아기는 명단에도 없는 아기지만 모두의 관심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라나죠. All that sailors, radio operators and waiters took good care of him and in their own way tried to give him what they thought was a good education. 하지만 얼마 후 안타까운 사고로 아버지 데니가 사망하고 그렇게 아버지의 사망 이후 허전해진 그의 마음을 채워 주는 건

Worse. Worse. 그리고 얼마 후 나타난 아이는 놀랍게도 완전히 탈라져 있었죠. w h a t h i name? Nineteen u n d r e d Not the song, the boy. Nineteen h u n d r d you get your hands on this? Hidden inside one of those two pianos. 한창 친구의 이야기를 주인에게 들려주던 맥스는 며칠 후면 배가 폭파된다는 소식에 부랴부랴 부두가로 향합니다. 그리고 잠시 추억에 잠겨보죠. 브렉스 꺼내주세요. 미쳤어! 믿어. 비록 여객선에서 살지만 자유롭게 피아노 연주를 하는 그에게서 특별한 경험을 하며 맥스는 점점 1900가 궁금해집니다. 너는 세계에 왔어? well if i told you i'd never set foot in that town would you believe me you're not going to blow up a goddamn thing because my best friend is on this ship please 1900 just a normal notes okay 연회가 열릴 때면 아틀란틱 밴드에서 1 9 0 0와 함께 연주하던 맥스는 그의 천재적인 연주 실력에 매번 감탄했죠. 그로 인해 연회장 뿐만이 아닌 3등칸의 이민자들도 선상에서의 갑갑함을 잠시나마 잊어봅니다. The people getting off the ship would talk about a strange music and a pianist looked like he had four hands for all the notes he was hitting. 1900의 그런 피아노 실력은 소문을 타고 다양한 Where does your mind go when you hit the keys? He traveled. And each time he ended up different. He traveled. 하지만 이곳에서만 지내던 그가 안타까웠던 맥스는 배에서 한번 내려보길 제안해 봅니다. 결국 항만장을 설득하는데 성공하고.

늘체크적으로 음악을 연주하던 1900. n look at this one. See how he walks? I'd say he's in someone else's suit. Judging by the way he wears it. 맥스는 그제야 그가 음악을 만들어내고 또 바다회를 떠나지 못하는 이유를 조금은 알게 되죠. He knew how to read 1900 did. 태어나서부터 줄곧 버지니아어를 거쳐간 다양한 사람들을 보고 느꼈을 그의 관찰력은 남다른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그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사라진 여객선의 공허함도 온전히 감내해야 했죠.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재즈 연주자이자 재즈의 창시자라 불리는 젤리 롤 모튼이 찾아옵니다. 당할 자가 없다는 듯 기자들 앞에서 큰 소리를 뻥뻥 치던 그가 드디어 연회장에 들어서죠. I believe you're sitting in my seat. 결국 의도치 않은 피아노 배틀이 시작되고 처음 듣는 간결한 연주에 그저 감탄하며 듣던 나인틴 헌드레드는 눈물까지 보이며 그에게 큰 돈을 베팅한 맥스를 탕원케 합니다. 또 주눅이 들었는지 그는 크리스마스 캐롤을 연주하고 이를 본 첼리는 어이 없어 하죠. 모두가 그런 그에게 실망한 가운데 마지막 연주를 시작하기 위해 피아노에 선1900 그리곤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엄청난 속도의 연주를 마치고는 다시 한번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you smoke it i don't know how he's so good at telling tales this is no tale sir 하지만 더 이상 철거를 미룰 수 없다는 항만장의 엄포에 다급해진 맥스는 악기점 주인의 허락을 받고 턴테이블을 빌려가죠 Sky is the limit Mr. 1900 if this record sells like hotcakes and we think it will you'll go far Mr. 19 처음 보는 기구에 자신의 연주를 녹음하다니, 그는 딱히 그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